아, 여기 30코스 바로 왼편에 이 계단으로 올라가. 오늘은 30코스 선착장. 저 대교는 저는 막다른 골목에 갔다가 신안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여기 두 번 다시 올 수도 없고 이제 끝이지 뭐. 어? 어?
차 안에서 걸으면
이게 우리는 고급스럽게 걸어가는 거요. 저기 뭐 팬팬님,
산딸기가 있나 보다.
딸기?
있다니까. 지난번에도 있어서.
여기서 여기 서정마을 좀 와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렵니다. 네. 아, 서동마을, 서동. 아, 합니다. 해요. 서동길 30코스, 30코스. 예, 서도 복리, 서동 뭐 천안섬, 신안섬. 여기서 이쪽으로 길이. 서동마을 마을 주민들의 쉼터. 여름철에 좀 시원하겠네. 예. 고추가 자라고, 예, 앞으로 가는 것 같아요. 마을이 조용합니다. 아, 접시꽃도 우리를 반겨주고 약간 좀 시들고 했지만은 그래도 좋네. 이 이름이 뭐예요? 어? 도라지.
네, 감사합니다. 계신 여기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좌우지간 꽃이 좋아요. 이거는. 오, 딸기가, 오, 임자. 근데 좀 약간은 좀 문제가 있네. 이게 꽃이 아름답고 좋은데요. 이건 뭐 장미꽃이 아주 미니 장미꽃. 아, 저기는 그림 같은 집이 지어서 여름철에 시원하겠습니다. 예. 참도 선착장 가는 정류소고요. 그래서 지금 이리 마을로 가는 건지 확실히 모르겠네 지금. 건너에는 참도, 참도 건너편에 선착장이고, 요건 이쪽에 6, 7 참도 선착장, 참도 마을, 참도 선착장. 근데 물이 좀 빠져 가지고 지금 사람도 없고 아주 한가롭네. 썰물때라 그런지 아쉬움이 많아 참. 예. 아, 서해랑길 여기 참도 선착장. 이 꽃이 좀 달라. 이상하네. 이게 이렇게 너의 이름 뭐요? 이게 참도 선착장에
걷기 2km 기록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선착 저 앞에 저 배는 어디까지 가는지는 몰라도
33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0.4km, 평균 속도 3.6km, 현재 고도 34m입니다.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아직 배 안 탈랍니다. 34.
6월 10일 날 지나갔어? 아, 잽싸게 빠르네. 그러니까 안 나왔구나. 어? 아, 참도 선착장. 물이 많으면 좀 이렇게 올라와서 하면 좋겠는데 물이 별로 없어 가지고 조금 아쉽네. 어? 자, 모두 수고들 하십시오. 참도 선착장을 지나서 이렇게 제방둑을 걷는데, 이 앞에는 함초가 많아 가지고 함초꽃이 참 대단하네. 왼쪽으로 자, 저기 여기까지는 함초고, 자, 여기서 각광을 받는 소금 염전인데, 옛날에는 소금을 별로 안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최근 사람들이 사재기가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 소금이 이제 진짜 금값이 됐어요. 아, 지금 소금 숙성 과정이고, 아, 저기 저분 혼자서 이걸 살피고 있나 봐, 숙성 과정을. 지금 이제 소금들 대한민국에서 큰일 났구만. 지금 이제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리고 저 뒤에 저 산길은 봉대 지맥길인데 꽤 길어요. 봉대 지맥길. 저 산을 타시는 분들은 좋겠어요. 그냥 높지도 않고 힘도 안 들고. 아, 이게 바다의 함초밭, 함초밭이 색깔이 하고, 여기에 서해랑길 30코스, 아, 양식장, 새우 양식장 같아. 대한민국에 얼마나 좋아요.
제방길을 걸어서요. 지금 저기 멀리 참도 선착장을 바라보고 건너에 참도를 보고 저 앞에 섬들이 많은데, 신안들 섬들이 많은데 섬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다 이렇게 해서 저 해안가를 따라서 진행합니다. 저기 일행들이 오고요. 쉼터가 있는데 쉼터에서 일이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여기 뭐 가끔 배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우리 길버님들의 쉼터가 되어 있습니다.
3.5km, 현재 고도 33m입니다.
와, 거대한 태양광의 발전. 이런 게 해서 잘 관리해 가지고 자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나온 길입니다. 자, 일이 진행하고요. 네. 저희들은 뻘개인 거요, 뭐요? 응? 야, 그대 이름들은 뭐냐? 뻘개? 먹이 찾아 산말리? 네, 원주 백운산악회에서 서해랑길 30코스를 지나갔네. 그래도 여기도 참 재미있게 지나갔겠다. 거대한 그 태양광 발전 소가 있는 데를 지나가고, 아, 이거는 단호박일까? 호박이 단호박일 것 같고, 좀 양파 수확. 와, 양파 수확을 해서 또 이제 출하를 하려고 하나. 국내산 양파 많이도 많이도 모아놨네. 어? 태양열 발전소 양파 마지막 출하인데 엄청나게 많네. 레양 오리. 아, 저 고개에서 넘어왔어요. 내양마을 서해랑 내양 천사. 이게 양파가 얼마 어디까지야 이거. 와, 신안리 양파 전부 다 모아놓은 모양이네. 아, 내양오리에서 천천히 와서 양파가 이렇게 많아. 여기서 양파가 저기 큰데. 근데 여기서 이제 도로를 따르지 않고 이리 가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원래 서해랑 길인데, 우리 일행들이 또 갔다 온 거 보고 충분히 감안을 해서 전 여기서 좀 1km를 단축하려고 합니다. 아, 저 건너 저기를 가야 되는데 좀 궁금한 거 못 참아 이 도로를 따라가 볼랍니다. 아, 나 혼자서. 예, 이것이 내가 하고 싶어 한 내 길이잖아요. 원내양마을, 원내양마을. 예, 저는 내 길을 갑니다. 아, 저거는 좀 뭘 심을까? 지금 뭐 요즘에 저렇게 인건비 비싼데 많은 분을 소집해 가지고 심을 수 있는 여건이 되나?
여기도 좀 신기 파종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분을 좀 준비를 하고, 여기는 신안군입니다. 신안군이죠. 아, 저기 뭐야, 심는 거는 대파 심는다는데, 근데 지금 저렇게 인건비를 주거나 수익이 나냐고 내가 물어봤더니 올라가면 괜찮고 올라가지 않으면 또 손해를 본다 그러네. 우리 저 아저씨가. 참 세상사가 참 어지러워요. 여기는 신안군, 여기를 지나가면 이제 무안군으로 경계, 무안으로 이제 하는데,
평균 속도 3.4km, 현재 고도 32m입니다.
아, 여기 오다 보니까 나눔 수산 친환경 새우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새우 양식장이 대단하네. 이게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새우 키워서 우리 국민들 밥상에 올리는 거 얼마나 좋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건 단호박이네. 단호박 수확이네. 단호박 수확이 대단해요.
ถ่ายรูปอยู่แล้วพ่อใหญ่นี่ก็ดิ
단호박 수확 대단합니다.
เออ ท่องเที่ยวเห็นป่าบักอึ
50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4.2km, 평균 속도 3.5km, 현재 고도 33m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뚜껑을 지나오고요. 여기 소중한 분들께 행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일이 이제 합니다. 저건 무슨 누각일까? 어느 제각인가 누각인가 좀 저 멀리 끌어 당겨 보니까 잘 모르겠네. 가보고 싶은데 미안합니다. 이거는 너의 이름은 무엇이고 먹고, 아쉬움이 많아요. 접시꽃 이렇게 길 가는 벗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고생하고 있는 당신을 위한 접시꽃 감사해요.
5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여기
2시간 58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4.6km, 평균 속도 3.5km, 현재 고도 34m다.
염초길에 여기 마을회관 있고, 임치마을 어르신들의 쉼터 경로당 좋아요. 깨끗하고 아주. 여기가 임치 진성. 여기를 가려면 저기를 갔다 와야 되는데, 갈기가 힘드네. 이걸로 통과하겠습니다. 여기 임치성 고개를 넘어와서 다시 왼쪽으로 마을로 내려갑니다. 너 그렇게 사람을 짖는 게 아니요? 여기는 저 안에 뭐야, 마늘 같은 것도 많고. 우리 여기 종점 30코스 종점 31코 시점입니다. 예. 이제 31코스, 여기 빵빵해요. 자, 이 길로 가야 되겠. 수포마을 현대 그래 백화점. 여기는 수포마을 경로당 어르신들의 쉼터. 여름철에는 냉방가 시원하게 좋습니다. 수포마을 여기인데 끼는 친구들 여기서 31코스 여기서 저 고개를 넘어가나 보네. 어? 이거 또 13km인데, 그대 이름은 무엇이요? 근데 왜 길이 없어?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는 길. 그럼 후손들이 길을 내놔야지. 여기 밭에 농장만 할 게 아니라. 웃기네. 어? 뭐요? 뭐야? 효자 김공 수천 집이. 후손들 이렇게까지 길을 해놨으면 사람이 드나들게끔 만들어야 될 거 아니냐. 이들이 잘 생각 잘못한 거지, 야 친구들아. 그래야 다음 사람에 거기다 한번 들어가 보지. 에그.
아, 임수리 임치수로 수포마을. 조금은 아쉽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3시간 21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5.
전주 최씨 세장리 담양 전시 세장산이라. 담양 전씨들이 그대는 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지금? 뭐 저기는 뭘 할까, 뭘 심으려고 그럴까? 어? 여기는 많이들 드십시오. 뭐예요 저기는 뭐 특별식이요? 누구는 뭐 그냥 그렇고 그러면 안 되지. 한 점 줘야지.